여러분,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광경을 믿으실 수 있나요? 한국은 카자흐스탄에 네 번째로 투자를 많이 하는 나라로 현재 한국 기업 740개 이상이 카자흐스탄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3년 전 케이팝으로 세계를 뒤흔들었던 카자흐스탄이 이번엔 아예 한국의 미래를 선택했습니다. 공항에서 택시를 탔는데 기사가 한국어로 인사를 하더군요. 깜짝 놀라서 주위를 둘러보니 현대자동차가 2023년에 이어 신차 판매량 순위 1위를 유지하였으며 기아자동차 역시 2023년 기준 신차 판매량에서 3위에서 2024년 상반기 2위로 올라섰더군요. 그런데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했어요. 한국의 누적 투자액이 181억 달러로 9위를 차지했고 카자흐스탄은 2024년 GDP 성장률 4.8%를 기록했으며 외국인 직접 투자는 157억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알마티 외곽에는 거대한 한국식 스마트시티가 솟아오르고 있었고 병원에서는 한국 의료진과 실시간 화상 상담하며 수술하고 있었습니다. KBeauty 제품은 카자흐스탄 소비자들에게 매우 인기가 많으며 현지화된 제품 개발과 유통망 확장에 큰 잠재력이 있다고 현지 대사가 언급한 것처럼 문화적 영향력도 경제력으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젊은이들이었습니다. 1991년 9월 카자흐스탄에서 최초로 카자흐 국립사범대학교의 한국어학과가 개설되었고 2021년 한국어 전공반이 재개설되었다고 하더군요. 저는 유럽 도시문화학 연구소 석좌 교수 에드워드 클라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경험한 카자흐스탄의 놀라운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만요. 1초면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알마티 공항부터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한국은 카자흐스탄의 누적 투자액 181억 달러로 9위를 차지했는데 그 결과가 공항부터 보였어요. 카자흐스탄의 외국인 직접 투자는 지난 2022년 281억 달러로 최근 10년 중 최대치를 기록했으며 한국의 기여도가 상당했습니다. 공항 곳곳에 삼성, LG, 현대 로고가 박혀 있었어요. 디지털 안내 키오스크도 모두 한국 기업 제품이었고 심지어 화장실 비데까지 한국산이었습니다. 교수님 놀라셨죠? 한국 기업 740개 이상이 카자흐스탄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어요. 특히 한국의 투자는 주로 금융보험업과 제조업, 건설업 분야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공항 안내원 아이굴 씨가 완벽한 한국어로 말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는 순간 더욱 놀랐습니다. 차량이 현대로템 제품이었고 안내방송도 서울 지하철과 똑같았거든요.
지난달 아스타나에서 개최된 2024 카자흐스탄 글로벌 투자 라운드 테이블에서는 40여 개국 500여 명이 참석해 글로벌 투자 동향과 전략을 논의했는데 한국이 주요 파트너로 부각됐다고 하더군요. 30분을 달려 도착한 곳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카자흐스탄 정부가 전략적으로 인공지능 사업을 육성해 나가고 있으며 중앙아시아 지역의 디지털 허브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한국 대사가 평가한 현장이었습니다. 현장 총책임자인 박민수 상무가 헬멧을 쓰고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교수님, 여기가 바로 제2의 세종시예요. 한국 마이너스 카자흐스탄 비즈니스 포럼에서 민간 양해각서 24건이 체결됐는데 그 결과물입니다. 정말 놀라웠어요. 설계도를 보니 세종시를 그대로 복사해 놓은 것 같았거든요. 스마트 가로등, 지하 공동구, 친환경 건물, 자율주행 도로까지 모든 게 한국의 최신 기술로 구축되고 있었습니다. 3년 전 제가 방문했던 K메디컬 센터는 이제 상상을 초월하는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본원 규모가 5배로 커졌고 분원이 전국 15개 도시에 생겼더군요. 병원장 김선호 원장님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교수님 덕분에 유명해져서 이제 중앙아시아 전체에서 환자가 몰려와요. 특히 핀테크와 산업 자동화 분야에서 공동 연구개발 기회를 모색하고 있는데 의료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놀라운 건 완전 무인화된 접수 시스템이었습니다. 환자가 병원에 들어서면 얼굴 인식으로 자동 체크인되고 인공지능이 증상을 분석해서 적절한 진료과로 안내해주더군요. 아스타나에 설립 중인 얼렘 AI 센터의 기술이 병원에도 적용되고 있는 거였어요. 수술실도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다빈치 로봇 10대가 설치되어 있었고 모든 수술이 실시간으로 한국 의료진과 화상 상담하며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현지 의사 500명이 한국에서 연수받고 돌아왔어요. 이제 서울대병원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김 원장님이 자랑스럽게 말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원격 진료 시스템이었어요. 카자흐스탄 오지 마을에 사는 할머니가 화상통화로 알마티 전문의와 상담받는 모습을 봤거든요. 통역도 실시간 인공지능이 담당하고 있었어요. 이제 카자흐스탄 어디서든 한국 수준의 의료를 받을 수 있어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죠. 할머니의 감사 인사가 뭉클했습니다. 카자흐스탄 교육부 청사에 들어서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카자흐스탄 디지털 개발혁신우주산업부와 공동주관으로 아스타나에서 인공지능 분야 정책 연구와 한국 마이너스 카자흐스탄 협력 전망을 주제로 세미나가 개최되었다는 현실을 보여주는 곳이었어요. 로비 한가운데 태극기와 카자흐스탄 국기가 나란히 걸려 있었고 벽면에는 세종대왕 동상이 우뚝 서 있었거든요. 아스카르 교육장관이 직접 나와서 저를 맞아주었어요. 교수님, 우리나라 교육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교육에 매년 GDP의 3%를 투자하고 있으며 교육에 대한 지출은 1.5조 텡게까지 증가했고 2015년부터 22% 증가했어요.
이 투자의 상당 부분이 한국과의 교육 협력에 쓰이고 있어요. 정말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카자흐 국립사범대학교는 1991년 9월 카자흐스탄에서 최초로 한국어학과가 개설되었다가 폐과되었다가 2021년 한국어 전공반이 재개설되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개별 사례를 넘어서 국가 차원의 시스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실제 초등학교를 방문해보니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아이들이 한국 교과서로 공부하고 있었거든요. 카자흐스탄은 2000년에 CIS에서 최초로 모든 학교에 적어도 한 개 이상의 컴퓨터실을 갖춘 국가가 되었고, 이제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식 디지털 교육을 도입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희는 6학년 1반입니다. 아이들이 완벽한 한국어로 인사했어요. 발음이 너무 정확해서 한국 아이들인 줄 알았습니다. 담임 알리아 선생님이 설명해줬어요. 한국어는 이제 제1외국어예요. 일주일에 10시간씩 배우고 있어요. 지난 24년 동안 볼라샥 장학 프로그램 대상은 1만 2천 명 이상의 재능 있는 젊은이들로 그들은 국가 장학금으로 전 세계의 훌륭한 대학교에서 공부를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한국 대학이 가장 인기 있어요. 교실 풍경도 완전히 한국식이었어요. 아이들이 태블릿으로 한국사를 공부하고 한국 위인들에 대해 발표하고 있었거든요. 한 아이는 이순신 장군에 대해 열정적으로 발표하고 있었어요. 제 꿈은 한국 대학에 가는 거예요. 서울대학교에서 의사가 되고 싶어요. 12살 딸리아 양의 꿈이 당당했습니다. 알마티 시청에 들어서는 순간 여기가 한국인지 착각했습니다. 아스타나에 설립 중인 얼렘 AI 센터의 향후 인공지능 주요 거점으로의 역할에 주목했다고 한국 대사가 언급한 디지털 혁신이 시청부터 시작되고 있었어요. 민원실 풍경이 정말 놀라웠어요. 시민들이 모두 스마트폰으로 업무를 보고 있었고 대기 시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한국의 정부 24보다 더 편리해 보였어요. 입구에서부터 어서 오세요, 시민 여러분이라는 한국어 안내 방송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시청 전산 담당 부서장 다닐 씨가 자랑스럽게 설명해줬습니다. 이카자흐 앱으로 모든 행정 업무가 가능해요. 카자흐스탄 정부는 투자 프로젝트 승인 절차 간소화와 경제특구 운영, 투자자 대상 세금 혜택을 통해 투자 환경 개선에 적극 나서고 있어서 행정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민원 처리 시간이 90% 단축됐고 시민 만족도가 98%를 넘어요. 정말 신기했어요. 시민 한 명이 앱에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자 3분 만에 허가가 나더군요. 서류 검토, 현장 확인, 최종 승인까지 모든 과정이 자동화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변화의 배경에는 카자흐스탄 정부의 적극적인 개혁 의지가 있었어요. 스마일로프 총리는 투자환경개선위원회 회의에서 투자자의 조세 납부 의무를 감축할 계획임을 밝히며 예측 가능성, 투명성, 조세 정책 간소화가 투자 매력도를 제고하는 데 중요하다고 지적하며 세법 개정을 통해 조세 납부 의무를 20% 줄일 계획이라고 발표했는데 그 효과가 바로 나타나고 있었어요. 민원실 직원들의 서비스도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모두 한국식 친절 매뉴얼로 교육받았다고 하더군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며 90도로 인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시민 인터뷰도 해봤어요. 주부 사라 씨는 예전엔 관공서가 정말 무서웠어요. 직원들이 불친절하고 일처리도 느렸거든요. 이제는 백화점보다 친절해요 라고 했습니다. 알마티 도심 한복판에 들어선 코리아타운은 정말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2023년에 이어 신차 판매량 순위 1위를 유지하였으며 기아자동차 역시 2023년 기준 신차 판매량에서 3위에서 2024년 상반기 2위로 올라섰어요. 이런 성과의 배경에는 구체적인 투자와 현지화 전략이 있었어요. 내년이면 세계 최대 코리아타운이 완성돼요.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는 현지 생산 공장을 설립해 자동차 산업을 선도하고 있으며 삼성전자는 스마트 TV와 가전제품 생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개발 총책임자 박민수 씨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2020년 알마티에 반조립 공장을 준공했으며 2022년 자동차 생산량을 2배로 늘려 러시아 공장의 생산 공백을 메우면서 공격적으로 카자흐스탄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어요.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아스타나 모터스의 자회사인 현대자동차 조립 공장 HYUNDAI 트랜즈 카자흐스탄은 연간 5만여 대 규모의 자동차 생산이 가능한 조립 공장을 운영하며 2022년 9월 기준 25,916대를 생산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기아자동차는 코스타나이의 반조립 공장을 신설 중이며 2025년 6월부터 본격적인 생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건설 예정인 공장의 면적은 8만 5천 평방미터 이상으로 이 프로젝트에 투자된 금액은 2억 달러에 달한다고 기아자동차의 김대기 공장장이 밝혔어요. 카자흐스탄에서 기아자동차 판매량이 2027년까지 거의 2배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현지화를 확대시키고 자동차 산업 클러스터를 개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관계자들이 언급했는데 실제로 그 계획이 현실화되고 있었어요. 1단지를 둘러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올리브영, 이니스프리, 미샤, 더페이스샵 등 한국 브랜드들이 즐비했고 한식당도 100여 개나 들어서 있었거든요. 심지어 노래방과 찜질방까지 있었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현지 청년들의 성공 스토리였습니다. 26살 톨레겐 씨는 한국식 카페 체인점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벌써 15개 매장을 낸 성공한 사업가였습니다.
제 꿈은 카자흐스탄의 스타벅스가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 6개월 연수받고 돌아와서 시작했어요. 매출이 월 10만 달러를 넘어요. 28살 여성 창업가 아이다 씨는 KBeauty 편집샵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KBeauty 제품은 카자흐스탄 소비자들에게 매우 인기가 많으며 현지화된 제품 개발과 유통망 확장에 큰 잠재력이 있다는 평가가 현실로 나타나고 있었어요. 한국 화장품이 정말 인기 많아요. 하루에 1,000명이 넘는 고객이 와요. 놀라운 건 매출이었습니다. 한 달 매출이 50만 달러를 넘는다고 하더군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문화 분야의 혁신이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네오노마드 비자, 디지털 노마드 비자 등을 도입해 국제 인재와 원격 근무자 유치를 위한 새로운 장을 열었어요. 이런 정책의 배경에는 디지털 전환에 대한 국가적 의지가 있었어요. 알마티 한복판에 있는 큐팝 연습생 아카데미를 방문했을 때 정말 놀랐어요. 한국의 SM, YG, 하이브와 똑같은 시설이 갖춰져 있었거든요. 연습실 50개, 녹음실 10개, 안무 스튜디오까지 완벽했습니다. 저희는 한국 시스템을 100% 벤치마킹했어요. 카자흐스탄은 AI, 핀테크, SmartCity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한국과 협력하고 있으며 특히 코르크트 아타 크즐오르다 대학의 AI 학교를 설립해 차세대 AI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아카데미 원장 김태호 씨가 설명해줬어요. 연습생들의 실력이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 아이돌 못지않게 춤추고 노래하고 있었거든요. 특히 한국어 실력이 완벽했습니다. 가장 성공한 큐팝 걸그룹 아스타나걸즈를 만났을 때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이들은 이미 러시아, 우즈베키스탄에서 콘서트를 성공시켰고 유튜브 구독자가 300만 명을 넘었거든요. 가장 놀라운 발견은 한국 기업 740개 이상이 카자흐스탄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는 현실이었습니다. 이들이 만들어낸 성과가 이제 역으로 한국에 영향을 주기 시작했거든요. 서울 홍대에 카자흐스탄 음식점이 생겼고 큐팝 커버댄스가 유행하고 있었어요. 한국 젊은이들이 큐팝을 배우러 카자흐스탄에 와요. 정말 신기한 일이죠. 큐팝 아카데미 김 원장님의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가 진출한 후 중소기업들의 2차 투자 물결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며 카자흐스탄은 유라시아 시장의 관문으로서 1억 8천만 명에 달하는 소비자에게 접근할 수 있는 최적의 투자처라고 평가받고 있었어요. 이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실제 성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큐팝 그룹들의 성과도 놀라웠어요. 보이그룹 알마티 보이즈는 빌보드 월드차트 20위에 올랐고 걸그룹 아스타나걸즈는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 신인상을 받았거든요. 이제 큐팝이 케이팝의 라이벌이 되고 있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카자흐스탄 문화체육부 장관의 말에서 자부심이 넘쳤습니다. 한국 연예기획사들도 카자흐스탄에 진출하고 있었어요. 하이브, SM, YG가 모두 현지 법인을 설립했고 합작 아이돌 그룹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KQ 합작그룹이 미래 트렌드가 될 거예요. 카자흐스탄의 외국인 직접 투자는 지난 2022년 281억 달러로 최근 10년 중 최대치를 기록했으며 한국 기업들의 역할이 컸습니다. 하이브 현지법인 대표의 전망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카자흐스탄은 현대적 인프라와 저렴한 생활비, 국제 비즈니스 환경을 갖추고 있어 디지털 노마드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한다며 한국인 전문가와 기업가들이 이 기회를 적극 활용하기를 바란다는 현지 대사의 말처럼 양방향 교류가 활발해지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카자흐스탄 방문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 중 하나는 인프라 혁신이었습니다. 카자흐스탄 수자원관계부 누르지기토프 장관은 카자흐 내 총 102.33의 물이 공급되고 있으며 이 중 54%가 카자흐 영토 내에서 생산되고 나머지 46%는 인접 국가에서 온 물로 충당한다고 밝혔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한국 기술의 도입이 주목할 만했어요. 수자원부 청사에서 만난 기술 담당자가 설명해줬습니다. 한국의 스마트 워터 관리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2024-2030년 수자원 관리 개발을 위한 종합계획 초안이 수립되었으며 이는 저수지 및 수력발전소 개보수, 관개 시스템과 상하수관 정비 등의 선결과제를 담고 있어서 한국 기업들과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정말 야심찬 계획이었어요. 2024만 2026년에는 9개 지역에 2.43 규모의 20개 신규 저수지 건설을 시작할 계획이며 이는 관개 면적을 25만 하까지 늘려 카자흐스탄의 이웃 국가들로부터 수입하는 물 의존도를 25%까지 줄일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는데 이 모든 프로젝트에 한국의 기술과 자본이 투입되고 있었어요. 에너지 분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에너지 분야에서 복합화력 발전 및 재생에너지 플랜트, 노후전력 현대화, 소형 모듈 원전 등 5건의 MOU를 체결했고 핵심 광물 분야에서는 리튬 광구 탐사 및 개발 협력 MOU를 한국지질자원연구원 SK에코플랜트와 카자흐 산업건설부가 체결했어요. 현장을 방문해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거대한 태양광 발전소가 건설되고 있었고 한국 기업들의 기술로 풍력 발전단지도 조성되고 있었거든요. 현장 책임자는 2030년까지 재생에너지 비중을 30%로 늘리는 것이 목표예요. 한국의 선진 기술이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어요. 물처리 시설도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의 최신 정수 기술이 도입되어 음용수 품질이 획기적으로 개선되었다고 하더군요. 예전엔 물이 맛이 없고 냄새도 났는데 이제는 서울 수돗물보다 깨끗해요 라고 시민들이 말하더라고요. 3박 4일의 취재를 마치고 공항으로 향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누적 투자액 181억 달러와 한국 기업 740개 이상의 활동이 만들어낸 결과가 이런 것이었구나 싶었어요. 공항 출국장에서 만난 시민들의 이야기가 가슴 뭉클했어요. 대학생 다우렌구는 3년 전만 해도 한국이 어디 있는 나라인지도 몰랐어요. 이제는 제 인생의 목표가 한국이에요 라고 했습니다.
주부 알마 씨는 제 아이들이 한국어로 꿈을 이야기해요. 한국 대학 가서 의사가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70대 할아버지의 말씀이었어요. 젊은 시절 소련 시대엔 러시아를 따라했고 독립 후엔 미국을 따라했어요. 하지만 한국을 선택한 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빨리 발전할 줄 몰랐어요. 카자흐스탄은 2024년 GDP 성장률 4.8%를 기록했으며 외국인 직접 투자는 157억 달러를 달성했다는 성과 뒤에는 한국의 역할이 컸습니다. 특히 카자흐스탄과 한국은 경제적 이익을 넘어 우정과 상호 존중에 기반한 공유 미래를 구축해 나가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다본 알마티 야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한국식 스마트 가로등들이 밤하늘을 수놓고 있었고 건설 중인 신도시의 크레인들이 미래를 향해 뻗어 있었어요. 총 200여 명이 세미나 청중으로 참석하여 양국 간 관계에 높은 관심을 입증하였다는 현지의 열기를 떠올리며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한 달 후 밀라노에서 열린 국제도시문화 포럼에서 이 이야기를 발표했습니다. 총 200여 명이 세미나 청중으로 참석하여 양국 간 관계에 높은 관심을 입증하였다는 카자흐스탄에서의 경험처럼 전 세계 200명의 학자들이 깜짝 놀라며 박수를 쳤어요. 이건 단순한 문화 전파가 아닙니다. 국가 시스템 전체의 혁신이에요. 21세기 최고의 소프트파워와 하드파워 결합 사례입니다. 하버드대 교수의 평가였습니다. 옥스퍼드대 국제관계학과 교수는 더욱 놀라운 평가를 했어요. 카자흐스탄 모델은 개발도상국의 새로운 발전 패러다임이 될 수 있습니다. 서구의 원조나 중국의 일대일로와는 완전히 다른 상생협력의 새로운 모델이죠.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181억 달러를 투자하고 740개 기업을 진출시켰을 뿐입니다. 선택은 카자흐스탄이 했어요. 그리고 그들의 선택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강당에서 5분간 기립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한국의 소프트파워와 하드파워가 결합해 한 나라의 운명을 바꾼 역사적 순간이었거든요. 저는 한국인으로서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무대에서 내려와 여러 학자들과 대화를 나눴는데 모두가 한국의 사례에 대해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프랑스 소르본대학 교수는 프랑스도 아프리카에서 비슷한 시도를 해봤지만 한국처럼 성공적이지 못했다며 한국의 접근법이 무엇이 다른지 연구해보고 싶다고 말했어요. 독일 막스 플랑크 연구소 박사는 독일이 동유럽에서 했던 것과 비교해봐도 한국의 성과가 훨씬 인상적이다며 기술 이전과 문화 전파가 동시에 이뤄지는 게 핵심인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카자흐스탄에서 온 젊은 연구자의 말이었어요. 저는 알마티 출신인데 교수님이 묘사하신 변화를 직접 체험하고 있어요. 정말 우리나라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한국 덕분에 꿈을 꿀 수 있게 되었어요.
카자흐스탄의 기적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카자흐스탄에서 기아자동차 판매량이 2027년까지 거의 2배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처럼 1억 8천만 명에 달하는 유라시아 소비자 시장으로의 확산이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어요. 케이팝으로 시작된 한류가 이제 국가 전체를 바꾸는 거대한 물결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미래를 선택한 카자흐스탄, 그들이 만들어갈 내일이 정말 궁금해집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지금까지 저는 코리아 감동 채널의 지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